찍어줘.
어,
어디 봐. 이게 뭐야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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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까졌어. 아이고 아팠겠다. 이게 뭐야 이게. 세상에 시원하지? 아이고 이게 딱지 다 떨어지려면 엄청 아프겠는데.
맞아요.
응? 아이고 완전히 화상 입은 것 같이 됐네. 응? 아이고 열도 나네? 열도 있네? 어디 봐. 너 이놈 새끼 너가 살리느냐고 몇 사람이 고생을 했는지 알아? 응? 이보 엄마한테 잘해. 응? 아이고. <laughs> 응.
어구.
요거 마데카솔 좀 여기다 짜줘.
네.
짜주면서 할 수 있지? 응.
여기다가요?
그냥 많이 짜. 듬뿍.
아니요. 얼마나 짜?
한 반병 짱다 생각하고. 됐어.
네.
됐어 일단. 아구 시원해. 아구 시원해. 아유 나는 뭐 피부가 찢어진 줄 알았네 그냥. 여기다 한 번 더. 여기. 이게 다 떨어져야 되거든. 됐어.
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붕대로 감아 놓으면 이게 말랑말랑해져서 떨어져.
네. 음,
그럼 떨어지면 새살이 나거든. 이거 어차피 떨어질 때까지 무지 가렵거든. 이 사람도 왜 딱쟁이 앉았을 때 가렵잖아.
그쵸.
이거 포비돈으로 일단 소독을 하고, 지금 내가 급해가지고 마음이 조금 물기 날아간 다음에 마데카솔을 이렇게 듬뿍 바르고 이렇게 한참 스며들게 해줘.
네. 네. 네.
이렇게. 그러고서 이제 붕대 감으면 돼. 자, 붕대 감자. 썼던 거 이거 가위 없나?
오, 가위 있어요.
스톱하고 다시.
어, 이거.
응. 어디?
네.
이리 와봐.
네.
이리 와보자. 아, 이리 와. 얼른 가야 돼. 할머니 가야 돼, 얼른. 얼른 와.
아이고.
응, 자, 앉아. 어우, 무게 나가는 거 봐.
엄청 무거워요, 진짜.
<gasps> 엄청 무겁네. 응? 엄청 돼지네. 엄청 돼지네. 엄청. 엄청 돼지야. 엄청. 엄청 돼지야. 응? 이렇게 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덜 가려워. 그게 촉촉해서.
음,
응? 이렇게. 아우 이뻐.
음.
<laughs> 어디 봐요. 아우 돼지. 아우 이뻐.
<laughs> 네.
됐지? 이제 하는 거 봤지?
네.
이렇게 하면 돼.